안녕하세요, 여러분. 살다 보면 이상하게도 이런 자리가 있습니다. 말은 많은데 정작 남는 건 없는 자리, 칭찬은 넘치는데 마음은 편치 않은 자리 말입니다. 누군가는 끊임없이 말하고 누군가는 조용히 듣기만 하는데 이상하게도 정작 일은 제대로 굴러가지 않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막연하게 느낍니다. 뭔가 잘못 돌아가고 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맹자의 이 한 문장은 바로 그 불편함의 정체를 아주 정확하게 짚어냅니다. 언무실불상, 불상지실 폐현자당지. 말에 내실이 없으면 결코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으며 그 결과는 현명한 사람을 가리고 아첨으로 자리를 차지한 자가 끝내 감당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맹자가 살았던 전국시대는 칼과 창만이 세상을 움직이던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말이 곧 권력이었고 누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나라의 정책과 사람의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임금 앞에서 한마디 말이 전쟁을 결정하기도 했고 한 사람을 등용하거나 몰아내는 기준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전국시대의 조정은 언제나 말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현실을 직시한 충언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말은 임금의 기분을 살피는 말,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한 말, 남을 밀어내기 위한 말들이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사실보다 말의 모양이 더 중요해지기 쉬웠습니다. 맹자가 특히 경계한 것도 바로 이 지점이었습니다. 말이 많아질수록 진실은 오히려 가려지고 말이 화려해질수록 현명한 사람은 뒤로 밀려났습니다. 아첨하는 자들은 책임질 필요 없는 말로 임금의 귀를 차지했고 정직하게 말하는 사람들은 불편하다는 이유로 외면받았습니다. 이때 말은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가 아니라 권력을 차지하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맹자는 말의 양이나 기교가 아니라 말의 내실을 보라고 강조했습니다. 말이 많다는 것은 결코 능력의 증거가 아니며 말이 부드럽다는 이유만으로 그 말이 옳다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경고였습니다. 맹자가 말에 내실이 없으면 상서롭지 못하다고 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 시대에는 비어있는 말이 쌓일수록 현명한 사람의 자리가 사라졌고 그 결과는 결국 나라와 백성이 감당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특정 인물을 비난하는 말이 아니라 말이 권력이 된 시대에 반드시 필요한 기준을 세워준 경계의 말이었습니다. 맹자가 말한 언무실은 단순한 거짓말을 뜻하지 않습니다. 사실과 다른 말뿐 아니라 책임질 생각 없이 던진 말, 실천할 의지 없이 내뱉은 말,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말까지 모두 포함합니다. 겉으로는 그럴듯하지만 그 말이 만들어낼 결과를 전혀 감당하지 않으려는 태도, 그것이 바로 내실 없는 말입니다.
이런 말이 위험한 이유는 당장 문제를 해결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듣는 사람의 마음을 달래고 분위기를 누그러뜨리며 갈등을 잠시 덮어줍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말이 아무것도 바꾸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실행이 뒤따르지 않는 말은 현실을 움직이지 못하고 오히려 문제를 더 깊숙이 숨깁니다. 내실 없는 말이 반복되면 사람들은 점점 말을 믿지 않게 됩니다. 약속은 가벼워지고 책임은 흐려지며 결국 말의 가치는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이때 조직이나 관계는 겉으로는 평온해 보여도 안에서는 신뢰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맹자가 이 말을 경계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말에 실질이 없을 때 사람은 드러나지 않고 가려집니다. 그 자리는 결국 현명한 사람이 아니라 말로 자리를 차지한 사람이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언무실은 개인의 말버릇이 아니라 공동체를 병들게 하는 가장 조용하고 위험한 시작점입니다. 어느 조직에 조용하지만 실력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눈에 띄는 말은 하지 않았지만 맡은 일은 늘 정확했고 문제가 생기면 조용히 해결해 왔습니다. 반면 다른 한 사람은 말이 많았습니다. 회의 때마다 먼저 입을 열고 상사의 말에 맞장구를 치며 분위기를 띄웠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누가 더 주목받았을까요? 결과보다 과정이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는 늘 말 많은 사람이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조용한 사람은 중요한 자리에서 사라졌습니다. 맹자가 말한 폐현자당지는 바로 이런 장면을 가리킵니다. 현명한 사람의 자리가 말로 가려지는 순간입니다. 맹자는 말합니다. 불상, 상서롭지 못한 결과는 결국 모습을 드러낸다고. 내실 없는 말은 당장은 상황을 매끄럽게 만들 수 있지만 현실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그 말이 쌓일수록 문제는 해결되기보다 더 깊숙이 묻힐 뿐입니다. 문제는 숨겨진 채로 머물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결정이 잘못되고 판단이 어긋나며 그 결과는 언젠가 현실의 실패로 나타납니다. 처음에는 작은 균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감출 수 없는 결과가 됩니다. 특히 말로 덮은 문제는 더 큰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누군가의 충언이 묵살되고 현실적인 경고가 외면될수록 상황은 돌이킬 수 없게 흘러갑니다. 맹자가 두려워한 것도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내실 없는 말이 결국 더 큰 불상으로 돌아오는 구조 말입니다. 그래서 불상은 우연이나 불운을 뜻하지 않습니다.
비어있는 말이 쌓여 현실이 감당해야 할 필연적인 결과를 가리킵니다. 맹자는 말의 순간이 아니라 말이 만든 끝을 보라고 우리에게 조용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느 단체에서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여러 의견이 나왔습니다. 현실을 직시한 의견은 조금 불편했고 아첨 섞인 말은 듣기 편했습니다. 결국 편한 말이 선택되었습니다. 문제는 없다는 말, 걱정할 필요 없다는 말, 잘 되고 있다는 말, 몇 달 뒤 문제는 한꺼번에 터졌습니다. 그때서야 사람들은 왜 아무도 솔직하게 말하지 않았는지를 되묻기 시작했습니다. 맹자가 말한 불상지실은 바로 이런 결과입니다. 비어있던 말이 현실의 대가로 돌아오는 순간입니다. 아첨은 현명한 사람을 정면으로 공격하지 않습니다. 논리로 맞서지도 않고 실력으로 경쟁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훨씬 조용한 방식으로 그 자리를 가립니다. 말의 분위기로, 귀에 편한 언어로 현명한 사람의 목소리를 희미하게 만듭니다. 현명한 사람의 말은 대개 불편합니다. 문제를 직시하게 하고 책임을 요구하며 당장의 기분보다 앞날을 생각하게 합니다. 반면 아첨의 말은 듣는 이를 편안하게 합니다. 지금은 괜찮다고 말하고 걱정할 필요 없다고 안심시킵니다. 사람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편한 쪽으로 기울게 됩니다. 이렇게 아첨은 현명한 사람을 몰아내지 않아도 그의 자리를 비워놓습니다. 회의에서 발언 기회가 줄어들고 조언은 까다로운 말로 취급되며 결국 중요한 판단의 자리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이 과정은 조용히 진행되기 때문에 문제가 드러날 때쯤이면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맹자가 아첨을 두려워한 이유는 그 결과가 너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아첨이 가득한 자리는 말은 많아지지만 판단은 흐려지고 현명한 사람이 사라진 자리는 결국 공동체 전체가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맹자는 말의 부드러움이 아니라 말이 남기는 자리를 보라고 우리에게 경계의 눈을 남긴 것입니다. 인생의 후반에 들어서면 사람은 말의 무게를 경험으로 먼저 알게 됩니다. 젊을 때는 말이 분위기를 만들고 관계를 부드럽게 한다고 믿기 쉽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말이 관계를 지켜주었고 어떤 말이 오히려 사람을 멀어지게 했는지가 분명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는 말의 화려함보다 말의 결과가 눈에 들어옵니다. 당장은 듣기 좋았던 말이 결국 책임 없는 말이었는지, 조용했지만 진심이 담긴 말이 오래 신뢰로 남았는지를 몸으로 겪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맹자의 언무실불상이라는 경고는 남을 향한 비판이 아니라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는 말이 됩니다. 또한 인생 후반에는 말 한마디가 관계의 끝이 될 수도 있고 오랜 신뢰를 지켜주는 기둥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압니다. 그래서 말을 줄이게 되고 말을 고르게 되며 말 앞에서 한 번 더 멈추게 됩니다. 이제 이 문장은 세상을 가르치기 위한 말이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한 기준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인생의 후반일수록 맹자의 이 말은 조용하지만 더욱 무겁게 가슴에 내려앉습니다. 내실 있는 말은 언제나 조용합니다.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자주 꺼내지 않으며 쉽게 약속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그 말은 한번 나올 때 반드시 지키려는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실 있는 말은 순간의 박수를 얻기보다는 시간의 신뢰를 얻습니다. 이런 말의 힘은 즉각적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회의 자리에서 눈에 띄지도 않고 관계의 중심에 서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 말의 주인에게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말과 행동이 어긋나지 않았고 약속이 공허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몸으로 느끼기 때문입니다. 내실 있는 말은 사람을 설득하지 않습니다. 대신 사람을 안심시킵니다. 이 사람의 말이라면 지나치게 꾸미지 않았을 것이고 필요 없는 말은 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믿음이 쌓입니다. 그 믿음은 관계를 오래 버티게 하는 보이지 않는 기둥이 됩니다. 맹자가 말한 말의 덕목은 웅변이 아니라 일치였습니다. 말과 삶이 어긋나지 않을 때 그 말은 자연스럽게 공동체를 움직이는 힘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내실 있는 말은 소란스럽지 않지만 끝내 사람을 남기고 시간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조용한 힘으로 남습니다. 맹자의 이 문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말을 보지 말고 그 말이 만든 자리를 보라. 말에 내실이 있으면 사람이 드러나고 말이 비어 있으면 사람이 가려집니다. 오늘 하루 내가 한 말들이 무엇을 남겼는지 잠시 돌아보면 어떨까요? 그 성찰 하나가 우리의 말과 삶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옛글 속 인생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